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8월 5일 토요일 하나님의 뜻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8절입니다. 18절에 바울은 여러 날을 더 머무른 뒤에 신도들과 작별하고 배를 타고 시리아로 떠났다. 지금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나서요. 어제 본문을 보니까 1년 6개월 정도 머물렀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여러 날을 더 머무른 뒤에 신도들과 작별하고 배를 타고 시리아로 떠났다. 시리아는 수리아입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 그 파송했던 바울을 파송했던 교회를 말해요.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끝마치려고 그리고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려고 이제 신도들과 작별을 합니다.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와 동행하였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의 아주 헌신적인 동역자였습니다. 부부였고요. 또 고린도 지역에서 함께 천막을 만들면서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브리스길라가 부인이고 아굴라가 남편인데 여인을 먼저 앞에 둔 까닭은 이름을 아무래도 더 신앙이 뜨거웠던지 아니면 먼저 믿었던지 그렇게 브리스길라를 더 남편 이름 앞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서원한 것이 있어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 겐그레아는 고린도 지역에서 10km밖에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그냥 고린도 지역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항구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안디옥 교회로 이제 떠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서원한 것이 있어서 머리를 깎았다. 이 서원한 것은 그 나실인의 서원입니다. 나실인. 우리가 나실인 하면 삼손이 생각이 나잖아요. 삼손은 평생 동안의 나실인이었어요. 평생 동안 나실인이어서 평생 동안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부정한 시체를 만지지 않고 여러 가지 것들의 그런 법칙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의 나실인은 평생 동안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거룩하게. 그런데 바울은 일정 기간의 나실인입니다. 일정 기간. 평생도 있고요. 일정 기간도 있어요. 아무래도 선교 사역과 관련돼서 바울이 개인적인 서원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일정 기간 동안 머리를 깎지 않고 또 여러 가지 법칙들을 잘 지켜나가면서 하나님께 거룩을 자기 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정 기간이 끝마치자 이제 머리를 깎았다. 여기서 조금 우리가 아이러니한 게 지금 바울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 나실인의 법, 나실인의 서원은 유대교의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바울이 왜 이렇게 스스로 율법에 얽매이고 또 유대교의 전통을 따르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유대 그리스도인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자 그리스도인이에요. 유대 그리스도인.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나는 베냐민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요 라고 말했고요. 또 자기 동족을 위해서 모세와 같이 자기 목숨을 버릴 수 있다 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 그렇기 때문에 유대교의 율법도 어느 정도 지켜왔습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라는 말은 이 머리와 함께, 머리카락과 함께 희생제사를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희생제사를 드렸는지 아니면 지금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길이잖아요. 그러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희생제사를 드렸는지 확실히 본문에 나와 있지 않아서 우리가 추측하기 어렵지만 머리를 깎으면서 희생제사도 함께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19절 그 일행은 에베소에 이르렀다. 바울은 그 두 사람을 떼어놓고 자기 혼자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 사람과 토론하였다. 에베소입니다. 에베소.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가 있는 지역은 아가야 지방, 그리고 더 크게 보면 유럽이잖아요. 유럽 대륙이 있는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 지역, 고린도 도시. 여기서 배를 타고 오른편에 있는 소아시아 지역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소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의 서편이 아시아 지방, 아시아 지방이에요. 그 아시아 지방에 에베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대륙과 소아시아 지역 사이에 있는 에게해 바다를 건너서 유럽에서 소아시아 지역으로 다시 넘어가는 거예요. 예, 아시아 지방 안에 있는 에베소. 여러분, 이 에베소도 굉장히 그 아테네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상업과 또 이런 우상과 또 여러 가지 무역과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에베소가 수도였대요. 이 아시아 지방, 또 다른 말로 다른 지방인데 여기에 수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데미 여신, 아르테미스, 그 우상의 본거지가 바로 여기 에베소였습니다. 아데미가 달의 여신, 그리고 이 소아시아 지역의 모든 신들의 어머니 신이래요. 그러니까 그 팔레스틴의 바알과 아세라처럼 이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이 아데미의 본고장이었습니다. 아테네와 마찬가지로 여러 우상들, 여러 신상들이 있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바울은 그 두 사람을 떼어놓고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여기다가 잠시 떼어놓아요. 그리고 자기 혼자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 사람들과 토론하였다. 안식일이 아니지만 회당은 언제나 유대인들이 토론하고 또 담소를 나누고 또 정한 시간마다 와서 기도하기 때문에 언제나 가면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들어가서 토론하였다. 20절. 그들은 바울에게 좀 더 오래 머물러 달라 라고 청하였으나 바울은 거절하고, 이 에베소에 있었던 회당 또 그 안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조금 바울에게 호의적이었습니다. 좀 더 오래 머물러 달라. 그런데 바울이 단칼에 거절을 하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나와 있지 않아서 또 모르겠지만 이 2차 전도 여행을 마치는 기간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할 이유가 있었고, 또 아무래도 오순절이나 유월절 같은 이 축제 기간, 절기를 지키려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급하게 내려가는 이유가 있었을 거고요. 또 나실인의 그 법칙, 서원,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지만 아마 희생제사는 또 예루살렘에서 드리고자 내려가야 하는 이유, 돌아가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단칼에 거절을 해요. 21절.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작별 인사를 한 뒤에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다. 하나님의 뜻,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호의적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더 머물 수도 있지만, 더 머물고 싶지만, 더 머물면 더 유익하겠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서 떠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바울이 회당에서 비난받고 반박을 당했던 이 핍박과 박해를 당해서 많이 떠나갔잖아요. 도시들을 떠나갔잖아요. 그것이 도망이란 뜻이 아니었어요. 싫어서 도망가고 이 사람들이 비난하고 박해하니까 내가 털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뜻대로 계속해서 바울은 옮겨 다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고 서는 것이 정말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만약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더 머물기를 원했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더 머물렀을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이 에베소에서도 호의적이라서 더 머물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하나님의 가라 하시니까 가는 거예요.
그런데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이곳에 잠시 남겨놓습니다. 혼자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안디옥 교회로. 자, 바울은 가이사랴에 내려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교회에 문안한 뒤에 안디옥으로 내려갔다. 이 소아시아 지역 그리고 서편의 아시아 지방이라고 했어요. 아시아 지방 안에 이 에베소 도시에서 배를 타고 가이사랴에 내립니다. 가이사랴가 이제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100km 정도 위에 있는데 이 이스라엘의 항구 도시였어요. 이스라엘을 들어가려면 가이사랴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중해를 건너온 거죠. 지중해를 배를 타고 건너와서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가 지도상으로는 내려가는 거지만 높은 고지대이기 때문에 올라가서 문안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해서 문안을 해요. 바울이 한번 네 번째로 지금 방문하는 시간이고요. 시기고요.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네 번째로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매 전도 여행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고를 해요. 보고를 함으로 맞춰집니다. 끝맞춰지고 또 여기서 희생 제사를 드렸는지 또 절기를 지켰는지 나와 있지 않아서 우리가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디옥으로 지도상으로 올라갑니다. 500km 올라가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문안한 것처럼 다시 안디옥 교회도 문안하고 여기서 이제 조금 안식을 누리죠. 23절. 바울은 얼마 동안 거기에 있다가, 얼마 동안 안디옥 교회에 있다가 그곳을 떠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벌써 3차 여행을, 3차 전도 여행을 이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얼마 동안 안디옥 교회에 머무르면서 여행의 피로를 좀 풀고 또 부족했던 부분을 다시 좀 상기하면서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준비합니다. 그곳을 떠나 갈라디아 지방과 브루기아 지방을 차례로 두루 다니면서 모든 신도를 굳세게 하였다. 이 갈라디아 지방이 그 소아시아 지역의 그 오른편입니다. 오른편. 그러니까 수리아 안디옥에서 육로로 올라가면 이제 갈라디아 지방, 브루기아 지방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차 전도 여행 때, 아니 1차부터죠. 1차 전도, 2차 전도 전부 다 올라갔었던 그 루스드라, 더베, 이고니온 그 교회들, 그 근방에 있는 교회들을 다시 다니는 겁니다. 다시 다니면서 신도들을 굳세게 하였다. 이 다른 교훈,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흔들렸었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복음으로 굳세게 해줍니다. 네, 지도를 보시면 수리 안디옥에서 다시 길리기아 다소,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까지 계속해서 육로로 올라가죠. 에베소로 가는 거예요. 아시아 서편에 있는 에베소로 가는 겁니다. 24절. 그런데 알렉산드리아 태생으로 아볼로라는 유대 사람이 에베소에 왔다. 그는 말을 잘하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다. 아볼로가 등장합니다. 에베소에 왔어요. 이 아볼로가 에베소 교회에 온 까닭이, 온 시기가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떠나고 나서 그 사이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있었고요. 이 사람이 알렉산드리아 태생이다. 알렉산드리아는 그 북아프리카를 말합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 만든 도시예요. 이 항구이고 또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있을 정도로 이 학문과 상업에 능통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아볼로 역시도 말을 잘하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다. 어떻게 에베소까지 왔는지 모르겠으나 이 아볼로가 에베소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여기서 바로 나타나죠. 바울이 떠나고 아볼로가 들어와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자, 더 봅시다. 아볼로 25절. 그는 이미 주님의 도를 배워서 알고 있었고 예수에 관한 일을 열심히 말하고 정확하게 가르쳤다. 그렇지만 그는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하였다. 지금 이 아볼로가 어떻게 주님의 도, 복음을 들어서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들었는지. 그런데 정황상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복음을 들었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복음을 들었다면 성령 세례까지 받았을 텐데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했다. 아마 요한의 제자들에게 복음을 들었나 봐요. 예수님에 관해서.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는데 그 예수님을 아는 것, 지금 아볼로가 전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 죽기까지의 예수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만났을 때까지 그 정도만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몰랐어요. 성령 세례를 몰랐습니다. 26절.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하게 말하기를 시작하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의 말을 듣고서 따로 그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다. 에베소 교회 회당이죠. 회당. 아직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나 봐요. 회당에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볼로가 와서 마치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그때 느끼기를, 아, 이 사람은 성령 세례, 예수님의 부활과 죽음과 또 오순절 사건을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하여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27절. 아볼로는 아가야로 건너가고 싶어하였다. 아가야. 고린도가 있었던 그 주를 말해요. 그 지방을 말해요. 유럽으로 건너가고 싶었다. 그래서 신도들이 그를 격려하고 그쪽 제자들에게 아볼로를 영접하라고 편지를 보냈다. 이 아볼로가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받은 복음 또 은혜를 또 이 유럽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건너가고자 여기 사람들에게, 지금 에베소의 제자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27절. 그는 거기에 이르러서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신도가 된 사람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다. 28절. 그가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면서 공중 앞에서 유대 사람들을 힘있게 논박했기 때문이다. 성경을 가지고 유대 사람들에게 성경의 지식과 또 들은 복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 안에서 구약만 믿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여기 봐라. 정말 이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또 다시 살아나야 된다는 증거가 바로 이 구절들이다. 그러면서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고 증명하면서 힘있게 논박했다. 그러니까 바울이 떠나면서, 에베소를 떠나면서 아볼로가 에베소에 와서 세워집니다. 세워져요. 마치 또 다른 바울처럼 정말 또 다른 전도자, 복음 전도자가 생겨버렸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만약에 바울이 에베소의 반응을 보고 여기 좀 잘 복음을 잘 듣네, 좀 사람들의 반응이 좋네, 그럼 좀 더 머물러야겠다 라고 머물렀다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머물렀다면 아볼로가 세워지는 일이, 모르겠어요. 바울을 통해서 더 세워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 바울의 빈자리를 통해서 아볼로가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울의 입장에서 내가 떠나가면 더 어렵지 않을까? 아니요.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해 나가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언제나 가고서고를 반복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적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마음대로 하나님을 조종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면 머물고 하나님의 뜻이면 가는 것을 결정해 버렸어요. 머물고 떠나가는 것에 자기 생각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언제나 하나님의 뜻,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정말 오늘 본문처럼 아볼로도 세워지고 에베소 교회도 든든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시간대로 운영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하고 경륜하기 위해서 자신의 종들에게, 사역자들에게 자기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들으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토요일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의 말씀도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뜻대로 시작했사오니 아버지, 오늘 하루 마치는 시간까지 아버지의 뜻만이 우리 삶에 관통하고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루의 끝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듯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하나님의 뜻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가고 서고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 보고 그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아버지, 사람을 살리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뜻, 나의 욕심, 나의 자아, 나의 정욕, 나의 원함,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을 이 시간 십자가에 다 못 박고 아버지의 뜻만이 나타나기를, 아버지의 뜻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 따라갑니다. 예수님 부지런히 쫓아갑니다. 아버지, 예수님 닮아갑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갑니다. 아버지, 우리를 부인하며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오늘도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주님이 높아지시고 주님이 흥하고 나는 쇠하고, 아버지, 오늘도 주님만 드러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주님을 더 많이 고백하고 주님을 더 많이 증거하겠습니다. 주님을 더 많이 나타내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만 우리 삶의 주인, 오늘 하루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